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제가 요즘 하, 이사를 갓 하고 이것저것 또 일을 치르고 나니까 아, 조금 여유 시간이 있었는데 또 그, 그 시간에 또 닥쳐드는 게 있어가지고 또 멘붕이 살짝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나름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어요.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시간이 미래 없는 건 아니고 육아하느라 뭐 어차피 스트레스 좀 있긴 한데 그게 다 지금 이제 또 여러 가지로 겹치는 일을 하니까 그냥 이제 말하기가 싫어져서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 근데 애 아빠가 이제 지금 한 중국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문건상에 이혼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수급받는데도 좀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이제 한부모로도 이제 조건이 안 되어가지고 좀 열악한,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혼을 좀 빨리 진행해 보려고 이제 일단은 인터넷을 때려서 국제이혼 무료 상담해서 전화를 해봤어요. 해봤는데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고 해서 지금 저희 상황을 얘기했는데 최소 이제 삼백삼십만 원 소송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도 때려봤는데 인터넷에서는 이제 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어 배우자가 중에 한 명이 중국에 가 있는 경우 이제 내가 한국에서 한국 서울 법원에 가서 이제 합의이혼 신청을 하고 삼, 이제 우리 애 아빠도 중국에서 해당 기관에 가서 합의이혼 그 신고를 하고 삼 개월 이후에 확인되면 혼인 그 이혼 확인 이혼 그 그, 그 등록을 하, 이혼 확인 등록을 하면 된다고 나와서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상담 받는 분한테 여쭤봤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음, 합의이혼이 아니고 이제 소송이 아니면 재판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 최소 삼백삼십만 원이면 이제 제가 빨리 진행하려고 하면 그보다 더 많이 들어야 된다는 소리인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것도 기간이 최소 기간이 얼마 걸릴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국제이혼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얼마라고는 얘기는 못하겠지만 몇 개월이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이제 일 년 정도 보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그냥 멘붕이 오더라고요. 그냥 막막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너무 급해서 이제 하나 재단에서 이제 긴급 생활비 지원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하나 센터에 음, 전달에 신청을 했는데 제가 남양주에서 살 때 신청을 했었어요. 예, 제 이런 사정이고 이제 집을 빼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신청해 주셨는데 이제 거기서 탈락이 됐어요. 어저께 너무 답답해서 제가 이제 우리 여기 하나 센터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그게 탈락이 됐다고. 그래서 제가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어 우리 아들이 이제 그 양육비 지원으로 해서 한 사십만 원 정도 해서 두 가지를 신청했었는데 그거 역시 지금 애 아빠랑 혼인신고가 돼 있어가지고 하, 그게 제일 중요 부분이어가지고 탈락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다시 이제 상담 와가지고 상담 구체적인 상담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라도 어떻게 이게 그거 뭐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노력해 보시겠다고 이제 상담을 내일 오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laughs> 혼인신고가 돼 있어가지고 이모저모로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애 아빠가 합의 이혼을 해줄 사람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이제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하나센터 선생님한테 이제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최소 삼백삼십만 원 들어야 된다니까 좀, 예, 제, 제로서는 지금 상태에서는 부담이 되고, 음, 애 돌도 당방 다가오고 해가지고 지금 그런데 어떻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남북 하나재단에 이제, 이제 북한 이탈주민 그 이혼 그 그게 있어요. 도와주는 예, 그 무료로 상, 그 예, 변호사 선임해서 그거를 제가 받고 싶어서 일단 선생님들 얘기를 했고 내일 상담받기로 했는데 그것도 하, 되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되면 너무 좋은 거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죠. 어차피 내가 좋아서 했던 결혼이고 <laughs> 내가 싫어서 관두는데 무조건 해줘야 된다는 그런 의무는 없잖아요. 그냥 뭐 국가에서 진짜 해서 주면은 정말 고마운 일인데 제가 조건이 안 돼서 할 수 없으면 안 되는 거, 아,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음, 그냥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팔십 퍼센트 정도 기대를 가지고, 예, 신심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 요즘에 이모저모, 예, 그래가지고 주민센터도 좀 떼다니고, 예, 그리고 또 이제 당방에 돌이 다가오니까 다음 달 지나면 돌이어가지고, 아, 그냥 저도 남들 하는 것처럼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그 이제 상황이 안 그러니까, 음, 최소한 집에서 어떻게 잘 해보려고 노력하는데, 집이 너무 작고, 이제 문제는 친구들이 몇 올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주차 자리가 없어요. 이 골목에 주차 한 대 세울 자리도 없어가지고 차 세울 곳이 없어가지고 좀 뭐 곤란할 것 같아가지고 이모저모로 좀, 예, 머리가 좀 복잡하고, 예. 이혼하는, 그래서 이혼하는데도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근처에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애 잠잘 때 뭐 좀 집에서 손뽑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것도 좀 집에서 할 수 있는 손뽑도 알아보고 하는데 지금 또 시기가 시기인 것만큼 코로나고 하니까 이게 <laughs> 손뽑도 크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알아보고 있고 또 많은 우리 삼촌들이랑 언니 오빠들께서 이제 전화도 해주시고 이제 영상을 업로드 안 해서 뭔 일이 있는지 이제 안부도 묻고 걱정스러운 걱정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들과 함께 예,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laughs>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 좀만 좀 더 노력하면 예, 될 것 같아요. 뭐 어차피 내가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에 대한, 그 대, 그에 대한 책임이랑 대가를 제가 치러야죠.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laughs> 않더라고요. 혼자서 진짜 애를 기른다는 게 그렇게, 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예, 좀 힘들더라고요. 애를 재워놓고 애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애를 재워놓고 좀 깊은 잠이 들 것 같아가지고 샤워실에 들어갔어요. <laughs> 들어갔는데 이제 샤워를 하는데 이제 샤워도 못하고 나왔어요. 샤워를 하는데 자, 그래서, 자, 그래서 <laughs> 여러분 제가 요즘 이 이런저런 일들로 좀은 바빠서 <laughs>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못 가져서 너무너무 죄송했고요. 음, 좀은 어렵더라도 예, 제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laughs> 제 모자를 응원해 주시고 이쁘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후원금을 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